자, 이번에 들어온 소입니다. 아랫등심 오늘 손질할 건데, 어, 얘가 조금 지방이 좀 많았어요. 겉에 지방이 많아가지고 수율이 좀 안 나왔었는데 속기름도 좀 많을 것 같긴 한데, 저희 어차피 이 마블링만 잘 나오면 되니까 마블링 잘 나왔죠. 한번 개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요거는 이제 등심 덧살, 아랫등심 덧살이에요. 자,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은 국거리로 팔 거예요. 구이로 안 팔아요, 이거는. 자, 요거 덧살입니다. 양지로 팔면은 아주 맛있고 좋아요. 근데 이거 그 구이로 안 판다고 걱정도 많이 하세요. 이거 뭐 수율이, 수율이 좀 떨어지지 않냐. 어? 당연히 뭐 얘, 얘 가격은 좀 올라가겠죠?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정육점도 하고 뭐 식당도 운영하잖아요. 식당 올라가신 분들한테 물어보면 얘가 제일 맛있다고 해요. 어, 정말 맛있다고. 자, 여기는 이제 새우살 뽑을 거고 나머지는 아랫등심으로 쓸 거예요. 립아이로. 좀 궁금하긴 하네요. 어, 마블링하고 육색하고 지방 어떻게 나왔을지. 음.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보시면 속, 속지방이 좀 많죠? 네, 겉지방이 많으면 속지방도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도 마블링이 잘 나왔으니까, 예, 기름만 제거하면 아주 맛있는 고기가 되겠네요.
두려움도 우릴 멈출 순 없어. 앞만 보고 달려 두려움은 없어. 내 꿈을 향해 끝까지 갈 거야.
힘들어도 괜찮아, 다 그런 거야. 넘어지면 잠깐 쉬어가면 돼.